옥석을 가려야 돼요. 과연 어떤 파트너와 내가 일을 할 것인가. 처음에 이제 사회에 나가서 벌벌 떨고 진짜 무시무시한 정글, 악어들이 우글우글한 곳에 빤스만 입고 홀로 막대기 하나 들고 있습니다. 그럴 때 나에게 친절하게 다가오는 그 사람. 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도 처음 사업 시작했을 때 처음 사업이 뭐냐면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그러냐, 선결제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업체에서 저를 도와줍니다. 어이 젊은 친구, 그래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 기업의 목표가 뭔지 아세요? 뭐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은 아마 면접 때 물어볼 수 있어요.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뭔가요? 말씀해 보세요. 이윤 추구? 사세 확장? 그것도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2019년 12월 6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네, 아침 7시 반입니다. 금요일만 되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주중에 열심히 일하고, 네, 일하는 일주일의 마지막 날 제일 열심히 일해야겠죠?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엊그저께 방송했을 때 제가 거래처의 관계가 아주 좋다. 그 이유는 사람들의 의식이 갑과 을에 있어서 파트너로 많이 인식하는 게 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거래처를 잘 고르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거 한번 다뤄드리겠다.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네, 거래처 잘 고르는 법. 여러분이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장사를 하실 때 성공과 실패는 여러분의 파트너, 여러분의 거래처가 누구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간관계입니다. 거래처는 두 군데가 있죠. 내가 공급하는 거래처, 그렇죠? 갑, 을. 나에게 공급하는 거래처, 갑, 을. 네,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장사를 할 때는 우리 가게에 온 사람이 거래처가 되는 거고, 나에게 식자재를 공급하는 곳이 또 거래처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거래처 잘 고르는 법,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이나 장사를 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거래처를 잘 고르는 방법. 첫 번째, 객관적인 데이터. 우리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거래처도 없고 뭐 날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있으면 좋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스스로 거래처를 뚫기 시작합니다. 나에게 물건을 대줄 곳, 그걸 먼저 시작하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가지고 내가 완성품을 만들면 그 다음에 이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서비스를 공급합니다. 그런데 옥석을 가려야 돼요. 과연 어떤 파트너와 내가 일을 할 것인가. 처음에 이제 사회에 나가서 벌벌 떨고 진짜 이런 무시무시한 정글, 악어들이 우글우글한 곳에 빤스만 입고 홀로 막대기 하나 들고 있습니다. 그럴 때 나에게 친절하게 다가오는 그 사람. 네, 그 거래처가 왠지 좋아 보이고 거기와 거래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거래처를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단지 나를 무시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잘 대해줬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 거래를 했을 때 나중에 그 거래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그 거래처가 제때제때 납품을 하지 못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한 책임은 대표가 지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하청업체가 잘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음식을 잘 만들어도 식자재를 안 좋은 걸 갖다 주면 어떡해요? 내가 아무리 회를 잘 써는데 싱싱한 게 안 왔어. 조개, 굴이 싱싱한 게 안 왔어. 그럼 맛이 없는 거죠. 제가 그걸 식자재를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식자재를 공급해주는 그런 최고의 거래처를 파트너로 만들어야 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만큼 정확한 건 없습니다. 성격 좋고 일도 잘하면 금상첨화겠지만 세상살이가 그렇지가 않아요. 성격 좋은 사람은 왠지 뭔가 좀 일에 있어서 실수를 하고 성격 까칠하고 무덤덤하고 그런 사람이 오히려 실수를 안 하고 물건을 좋은 걸 잘 공급해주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 그런 업체와 같이 일을 해야지 동반 성장을 해서 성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업체 선정할 때는요, 잠시 감정 접어두고 객관적인 눈, 객관적인 데이터만을 가지고 꼭 업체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자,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 장사를 성공하기 위해서 거래처 잘 고르는 법. 두 번째, 결제 조건. 나에게 물건을 공급하는 업체를 선정을 했어요. 그럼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결제 조건. 어느 정도 여신을 줄 수 있느냐. 나는 지금 돈이 없어. 사업 시작하는데 넉넉한 자금을 가지고 시작한 사람 별로 없거든요. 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도 처음 사업 시작했을 때 처음 사업이 뭐냐면 인쇄업을 했습니다. 네, 충무로에서 인쇄업을 했는데 뭐 모아둔 돈도 많이 없고 20대니까 돈이 얼마나 있겠어요. 영업력 하나 가지고 영업을 했어요. 그럼 이제 거래처 가가지고 뚫어 왔는데 내가 그 인쇄물을 납품하기 위해서 뭘 사야 돼요? 종이도 사야 되고 인쇄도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다 해야 되는데 결제 조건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죠. 사장님, 종이랑 그런 거를 제가 결제를 해온 다음에 바로 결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신을 월 말까지만 주십시오. 그런데 모든 업체에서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그러냐, 선결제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업체에서 저를 도와줍니다. 어이 젊은 친구, 그래 열심히 하는데 뭐 월말 여신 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 딱 그러는 거예요. 저를 영업사원 부리듯이. 근데 저는 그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럼 제가 대표님, 이 회사의 영업사원처럼 열심히 할 테니까 기회 한번 주십시오 해서 이제 여신을 줬어요. 그럼 제가 오더를 따오면 막 종이 들어가고 뭐 인쇄하고 다 하잖아요. 그거를 그 업체에서 다 하고, 그럼 제가 이제 결제를 해오고 월말 결제 그렇게 해서 했는데 첫 사업이 참 잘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을 많이 따와서 그 거래처도 같이 커지고, 네, 그때 같이 이제 성장했던, 네, 그런 아름다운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제 조건은 처음 사업 시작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반대로 내가 이제 납품하는 업체도 마찬가지예요. 결제를 빨리 해줘야 돼요. 어음을 발행한다. 전자결제, 전자어음을 발행한다. 그러면 여신이 막 2개월, 3개월 가거든요. 특히 수출입하는 업체는 전자어음으로 줍니다. 그러면은 입금이 되면은 온전히 그 돈을 다 찾기 위해서는 3개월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한 달에 매출이 뭐 1억이면 3억이 그냥 묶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업체 말고 바로바로 결제해주는, 늦어도 월말에는 결제해주는 그런 업체와 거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내가 나중에 이제 회사 커졌어. 회사에 돈도 넉넉하고 버틸 만한 그게 깜냥이 돼요. 그러면 거래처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영세한 업체랑 거래를 해도 제가 버틸 수 있는 거죠. 그건 나중 문제고, 처음 시작할 때는 결제 조건, 내가 납품하는 데는 빨리 결제해주고 내가 일을 시키는 데는 약간 여신을 주세요. 이렇게 해서 돈을 잘 돌 수 있게 그런 거래처를 뚫어야 됩니다. 최고로 좋은 건 어딘지 아세요? 관공서. 관공서가 이제 정부하고 일하잖아요. 정부하고 일하면 빨리 결제를 안 해주면은 페널티를 물어요. 그래서 공무원들이 야, 나 결제해줘야 되니까 빨리 세금 계산서 발행해. 이렇게 좋습니다. 정부하고 일하면 절대 돈을 뜯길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12월이잖아요. 이맘때 이제 남은 예산 막 집행하거든요. 그래서 막 멀쩡한 도로 뜯어내고 다시 메꾸고 뜯어내고 메꾸고 하잖아요. 이게 잘못된 건데 그때 이제 그 업체들은 돈을 벌죠. 참고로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를 성공시켜줄 거래처 잘 고르는 법 세 번째, 지속가능성. 여러분, 기업의 목표가 뭔지 아세요? 뭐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은 아마 면접 때 물어볼 수 있어요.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뭔가요? 말씀해보세요. 이윤 추구? 사세 확장? 그것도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의 영속성, 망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영속성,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 아무리 젊었을 때 직원 1000명 부리면 뭐합니까? 늙어가지고 망해가지고 노가다로 일하고 있으면 그 인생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런데 처음에 조그맣게 시작을 해도 쭉쭉쭉 커져가지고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자식한테도 물려줄 수 있고 노년에 평생 일하면서 편하게 그런 회사를 영속적으로 운영하는, 이게 기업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업체를 선정할 때는 이 업체가 끝까지 나와 함께 갈 것인가 아니면 잠시 머물다 갈 것인가, 이걸 잘 따져봐야 됩니다. 대표와의 미팅 혹은 직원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 업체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는 얻을 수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애정과 애착을 가지고 계속 끌고 가는 회사가 있는 반면, 아, 이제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이 업종으로 가겠다, 그 회사와 손을 잡고 같이 가는 게 낫겠죠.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려는 회사랑 손을 잡고 가면 처음에는 뭐 잘 나간다 쳐도 나중에 손발이 맞을 때쯤, 아, 저 이제 다른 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확장하고 성장하려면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영속성이 있는 그런 회사와 같이 거래를 해야 됩니다. 회사가 커질수록 나의 파트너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말 한마디면 딱딱해주는, 시간이 지날수록 손발이 더 잘 맞는 그런 업체, 그런 비즈니스 파트너 관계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비즈니스는 관계 속에서 서로 상생하고 성공하는 것이지 제 아무리 잘났어도 혼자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결론! 성공을 하려거든 파트너를 잘 만나라. 배우자 포함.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마누라도 잘 만나야겠죠. 여성분들은 남편을 잘 만나야겠죠. 집안이 화목해야 나가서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주말이죠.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소중한 시간 보내시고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오늘도 파이팅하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